그러면 이 워크시트에서 한번 자동 합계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우선 지금 합계가 수식이 들어가 있는데 요거를 우선 좀 지우겠습니다. 그래서 합계 부분 평균도 같이 지울게요. 그래서 합계와 평균을 다 지우겠습니다. 그리고 아주 편한 방법으로 한번 합계를 구해보겠습니다. 지금부터 한번 자동 합계를 구해볼게요. 합계는 어떻게 돼요? 여기 행이 비사, 씨사, 디사가 합쳐져서 이 사이에 오면 되는 거죠. 그러면 한번 보세요. 비사부터 음, 십일까지가 똑같아요. 십일 행까지가. 그러면 요만큼을 범위 설정을 했어요. 그죠? 합계가 들어갈 공간까지. 그 다음에 표준 도구 모음에 보면 자동 합계라는 아이콘이 있었습니다. 요 아이콘을 클릭해줘요. 어, 그러면 자동으로 합계가 구해집니다. 한번 볼까요? 여기 지금 함수가 사용이 되어 있거든요. sum이라는 함수가 사용이 되었어요. 그래서 어, 이 사례, 이 사이에 있는 어, 수식은 뭐냐면 비사부터 디사, 어디죠? 비사부터 씨사, 디사에 있는 셀을 합친 겁니다. sum 더해준 함수입니다. 밑에도 마찬가지죠? 그렇게 들어갔어요. 그러면 세로에 있는 요 세로 합계는 어떻게 구할까요? 요 데이터와 합계까지 들어가도 되죠. 이 합계도 밑에 십이 행에다 합계를 구해줄 거니까. 그래서 데이터가 들어갈 곳까지 블록 지정을 합니다. 그 다음에 자동 합계 선택해줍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들어가게 돼요. 아주 편하신 방법이죠. 여기 한번 또 수식 한번 살펴볼까요? 비의 십이, 비의 사부터 비의 십일까지의 합입니다. 비의 사부터 비의 십일까지의 합이 비십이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또 다른 걸로 한번 해볼까요? 여기 지웁니다. 합계 지우고요. 음, 그러면 한꺼번에는 안 될까요? 한, 한꺼번에? 이렇게 범위 지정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오른쪽에도 합계를 구해주고요. 아래도 자동으로 구해주세요. 자동 합계 구해집니다. 그죠? 그러면 오른쪽 아래에 똑같이 구해야 된다. 그럴 때 어떻게 해요? 그냥 같이 그 합계가 들어갈 공간까지 같이 블록 지정을 해주시면 간단하게, 너무 쉽죠? 너무 간단하게 자동 합계를 구하실 수가 있어요. 제가 저번에는 한번 자동 합계를 하다가 이런 것도 한번 해봤어요. 만약에 그러면 내가 데이터만 이렇게 지정을 하면 얘 자동 합계는 어떻게 구해줄까? 결과가 어떻게 나오나 한번 같이 볼까요? 아래로만 나옵니다. 무슨 말씀이신지 아시죠? 보통 합계는 아래쪽에다 많이 구해요. 우리 이렇게 오른쪽에다도 많이 구하지만 데이터가 아주 많을 경우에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많이 내려가잖아요. 그러니까 엑셀은 그냥 기본적으로 아래쪽에만 데이터를 해줍니다. 근데 우리는 이제 합계가 어디 들어갈지 다 알잖아요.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될 수 있으면 이제 이런 실험 해보지 마시고요.
합계가 들어갈 부분까지 같이 범위 지정해 주시고 그 다음에 자동 합계 해주시면 가장 정확하게 답이 나오게 되겠죠. 이렇게 해서 자동 합계를 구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다른 워크시트에 데이터 입력하고 자동 합계 한번 구해볼게요. 삽입 워크시트 한 다음에 새 워크시트 하나 만들었습니다. 데이터를 좀 입력할게요. 데이터 일 그냥 그렇게 할게요. 데이터 일 해서 데이터가 사까지 있고요. 이거 이렇게 채우기 하면 돼요. 문자열하고요. 뒤에 숫자가 있잖아요. 그 상태에서 채우기 하면은요. 그 숫자만 그냥 자동으로 증가가 한답니다. 편하죠? 편한 방법이 아주 많이 있어요. 한 번씩 해보십시오. 합계 구할 거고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데이터 일 해주고요. 밑으로 그냥 쭉 복사할 거예요. 몇 가지? 칠까지. 칠까지. 그 다음에 밑에다가 합계를 구할 겁니다. 그러면 대충 나오죠. 여기다만 데이터 입력하시고요. 쭉 범위 설정한 다음에 자동 합계 땅 하면은 합계 나오겠죠. 그죠? 한번 데이터 입력해 볼게요. 음. 칠까지 입력을 하겠습니다. 음, 육백오십사, 삼백팔십구, 칠백오십사, 육백오십사, 팔백오십사, 오백오십팔, 육백오십삼, 구백오십일, 백이십오, 칠백오십사, 삼백오십사, 육백십팔, 칠백오십사, 팔백오십일. 그 다음 구백사십이, 이백십오, 팔백사십삼, 구백육십사, 오백십칠, 백이십오, 칠백오십사. 다음 오백사십이, 삼백오십사, 구백오십육, 칠백오십사, 구백오십, 구백오십사네요. 삼백오십사, 육백오십일 해서 데이터를 다 입력을 했습니다. 데이터 입력했어요. 이 상태에서 자동 합계하면 아래만 나타나는데 나는 왜 오른쪽에도 구해야 된다. 그럴 때는 같이 범위 설정 해주시는 거죠. 같이 합계가 들어갈 부분까지 같이 범위 설정하시고 자동 합계 아이콘 클릭해줍니다. 그럼 답이 나왔어요. 입력은 열심히 했는데 결과는 금방 나오죠. 아까 근데 만약에 그 자동 합계 그게 없어요. 만약에 기능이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B, 여기에 있는 비 구에 있는 셀 값은 어떻게 구해요? 비 이 더하기 비 삼 더하기 비 사 더하기 비 오 더하기 비 육 더하기 비 칠 더하기 비 팔. <gasps> 이만큼 길어지죠. 그만큼을 다 입력을 해줘야 돼요. 그런데 그럴 필요 없이, 그죠? 블럭 지정만 땅 하고 자동 합계만 눌러주시면은 바로 합계를 구하실 수가 있습니다. 합계는 워낙에 많이 구하는 기능이기 때문에 이렇게 자동 합계 아이콘이 만들어져 있는 거예요. 뭐든 하면 무조건 합계는 거의 다 구하잖아요. 우리가.
어떤 시트든지 아마 합계는 거의 다 들어있을 거예요. 그래서 합계를 워낙에 많이 사용을 하니까. 근데 여기 보시면 이게 맞나 한번 또 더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안 더해보셔도 다 돼요. 그리고 보시면 제가 요만큼 블록 지정을 해서 요거 합계잖아요. 이 합계가 어딘가의 화면에 합계로 나와 있습니다. 어딜까요? 한번 찾아보세요. 찾으셨나요? 상태 표시줄에 보시면 여기 합계 사천오백십육 하고 나와 있어요. 그죠? 이게 무슨 정보예요? 숫자를 워낙에 입력을 많이 하고 합계라는 걸 너무 많이 사용을 해요. 그래서 블럭으로 지정을 하면 그만큼의 합계가 여기 나와 있어요. 한번 옆에 C열 한번 해볼까요? 씨 이부터 씨 팔까지를 블럭 지정했어요. 어, 뭐라고 나와 있어요? 합계는 사천사백칠이라고 나와있죠. 보면은 합계 사천사백칠 맞아요. 그죠? 이렇게 범위를 지정해 놓으면 거기에 대한 합계가 표시가 된다. 그러면 뭐 다른 작업 하실 때 만약에 합계를 꼭 안 구해도 범위만 지정을 하면 거기에 대한 합계는 자동으로 아실 수가 있어요. 수시, 상태 표시줄을 보시면은. 그렇게 해서 자동 합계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동 합계 쉽고 되게 편리한 기능이에요. 사용해 보시니까 그런 것 같죠? 아주 쉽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한 가지만 좀 더 해볼까요? 음, 이번에 성적표에서 한번 해보려고 해요. 어, 워크시트 하나를 더 삽입하겠습니다. 삽입 워크시트 하신 다음에 좀 입력을 또 해볼게요. 중간고사 성적표 해서 이름, 국어, 영어, 틀렸네요. 영어, 수학, 합계와 평균을 구하겠습니다. 구 행까지 구할 거예요. 정민수에서 데이터를 입력하겠습니다. 이진영, 이민성, 정자영, 박수진, 이영진 하고요. 아, 이거 방향키 누르면 안 되는데. 그죠? 없어져 버렸죠? 블, 블록 지정한 게. 블록 지정 다시 했고요. 팔십오, 구십사, 팔십오, 구십사, 육십육, 칠십오, 팔십, 육십칠, 칠십칠, 팔십삼, 구십이, 구십팔, 육십칠, 팔십사, 팔십육, 구십, 오십칠, 구십 됐습니다. 다 입력을 했어요. 여기 합계 하나 더 해줘야 되겠네요. 합계. 평균도 한번 해줘 볼까요? 평균 했습니다.
이제 그러면 자동 합계 아이콘을 이용해서 한 번에 합계를 모두 구해보죠. 합계 비 사부터 이 십까지 범위 지정합니다. 자동 합계 아이콘 클릭. 어, 자동으로 구해졌습니다. 금방이죠? 구했어요. 평균 구해볼까요? 평균은 합계 나누기 삼 하면 되죠? 합계가 이, 사 셀. 이, 사 셀 그거 보지 않아도 그냥 방향키로 이동하면 되잖아요. 그죠? 방향키로 이동해서 합계 나누기 삼. 그죠? 그 다음에 똑같으니까 밑에도 수식이 다 똑같아요. 그러니까 수식 복사를 해서 채워줍니다. 됐죠? 이제 그러면, 어, 과목별 평균도 한번 구해볼까요? 보시면 평균은 합계 나누기 몇 명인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명이네요. 육 해주면 되겠죠. 육 해서 엔터 쳐주면 합계가 나왔습니다. 국어 과목의 평균은 팔십삼 점이네요. 그러면 다른 과목들도 그리고 전체, 전체 평균까지 한번 구해볼까요? 네, 됐습니다. 영어는 팔십이 점 팔, 수학은 칠십구 점, 합계는 이백사십오 점이고요. 평균, 과목당 평균은 팔십일 점 육이 나왔네요. 이렇게 해서 합계와 평균을 구할 수 있습니다. 쉬우셨죠? 어려운 거 없죠? 근데 수식을 입력하시는 방법은 배우셨어요? 맨 처음에 는 먼저 입력하시는 거, 연산자 사용하시는 거. 그 다음에 자동 합계는 자동 합계 아이콘을 사용한다. 이제 좀 엑셀에 음, 숫자 데이터가 있는 경우에 수식을 입력하시는 방법을 이제 막 배우시기 시작한 거예요. 쉬우니까 한번 잘 익혀보시고요. 지금까지 수고하셨습니다.